해외 직구 자주 하시나요? 혹시 개인 통관이랑 사업자 통관이 뭐가 다른지 헷갈리셨던 분들 손. 잘못하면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shorts에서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개인 통관은 말 그대로 개인이 직접 사용하거나 소장할 목적으로 물건을 해외에서 들여올 때 쓰는 방법이에요. 보통 해외 직구는 개인 통관으로 진행되죠. 가장 큰 장점은 물품 가격이 미화 150달러 이하, 미국은 200달러 이하일 경우 관세와 부가세가 면제되는 목록 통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복잡한 서류 없이 개인 통관 고유부호만 있으면 간편하게 통관돼요. 다음은 사업자 통관. 이건 내가 수입한 물건을 판매하거나 사업 목적으로 사용할 경우에 반드시 진행해야 하는 통관 방식입니다. 사업자 통관은 물품 금액과 상관없이 무조건 관세와 부가세가 부과돼요. 개인 통관처럼 면세 혜택은 없죠. 대신 사업자 통관 부호가 필요하고 물품에 따라 KC 인증 같은 각종 인증이나 복잡한 서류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절차가 훨씬 까다롭다는 얘기죠. 그럼 무조건 에이 그냥 개인 통관으로 싸게 들여오지 뭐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판매 목적인데도 개인 통관을 이용하다가 세관에 적발되면 엄청난 벌금은 물론이고 관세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이전에 면제받았던 세금까지 모두 토해내야 할 수도 있답니다. 게다가 사업상 중요한 매입자료 누락으로 세금 관련 문제까지 생길 수 있으니 목적에 맞게 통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이제 개인 통관과 사업자 통관의 차이 명확해지셨죠? 내가 수입하는 물건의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올바른 통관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명한 해외 직구, 통관부터 제대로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엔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